여기 여기. 연인의 집도 모르는 거야?
우그이 티비 인사 한번.
아니에요.
자연인 대시장. 얘나?
네네네. 비슷한 거야. 그 기간이.
차 조심하고. 과자 말고.
과자 사자.
과자 사자.
과자.
찍어. 서로 찍어. 안녕. 서로 찍어. 서로 찍어.
둘이 닮은 듯 뭔가 안 닮았다.
쟤는 성훈 오빠.
어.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 난 이게 몇 살이야? 몇 살이니?
이현아, 삼촌 안녕하세요. 몇 살이야?
다섯 짱이다.
다섯 살이에요. 너 근데 왜 옷을 벗으려고 그래?
뜨거워? 따뜻하게 해봐. 뜨거워? 아니야, 점점 묻혀봐. 다리에.
밖에 한번 나갔다.
그래, 너, 너 문 열어줄까, 진짜?
뿅. 뿅. 뿅.
유주야! 언제 와?
어, 진짜 엄마.
왔다.
엄마.
승주 갈아입고 있대. 갈아입고 있대.
어, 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와. 공, 공 가지고 뿅. 뿅. 무서웠어.
물 먹었어.
괜찮아.
아니, 아빠야. 아빠도.
동생은 수영 잘하나?
이렇게 타는 거야.
날아앉겠는데?
아,
여기 바람이 너무 많아.
어, 그래.
여기 앉아봐. 여기 앉아.
저기, 저기, 저기.
엄마 감독님.
안 돼, 이제.
엄마가 오케이. 그치.
뿅. 뿅.
나도 찍어줘, 수영하는
놀아라 이제. 아, 아빠 여기 있잖아. 일로 와. 아빠 하나. 서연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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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다시. 가자, 가자.
몇 달 동안 힘들어하더라고. 나이 들어도 항상 어른 옆에 있어야 되고 그런 거 하고 있어야 돼.
좀 중심을 좀 잡아야 돼. 나봐.
오.
오, 우와.
응? 응? 응?
수족이랑 이런 거 보니까.
괜찮아요.
피도 많이 흘리고
그, 그 고통을 다 느끼면서.
그러니까 진통은 진통대로 그게 제일
그러고 제일 억울한 케이스야.
이거 아빠 젓가락이라니까?
시아가 몇 살이야 지금?
아, 우리
몇 살이야? 몇 살? 열 살. 팔 년만 기다리면 된다.
진짜가 이게 아니라
응, 앉아 밥 먹어.
어, 밥을 먹었다, 승주야.
손이야. 아.
여기.
이따 저.
어.
고기.
네, 아이큐.
야, 안 매운, 아니 안 뜨거운데?
아니, 즐거운 파티가 열리고 있다고 해서.
여기는 육아, 육아 파티.
여긴 육아 파티. 야, 너 난리 났네.
그지, 우리도 육아 파티. 어, 우리 삼촌 돌보고 있어.
아주 좋아?
어, 어 그냥. <laughs> 그게 뭐야?
어, 몰라.
그게 뭐냐고.
음식이지. 오케이? 오케이?
오케이?
오케이?
오케이 했어?
시, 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케이크 덜어줄게.
이 상황 어떤가요?
아, 지금 삼촌이 저 막걸리 같은 거, 막걸리 맞나요? 저 맥주를 쏟아가지고 지금. 얘들아, 잘 봐. 구독해. 구독해.
아니.
우그이네 구독하세요. 응, 구독할.
홍보해줘, 홍보해줘.
자, 우,
승주한테.
아이고, 좋다.
그, 자, 자, 구독해주세요.
오!
구독해주세요, 이거.
어, 구독했는데?
구독했어.
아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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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세요! 세요!
워워워!
어호호!
워워워!
오케이! 됐어, 끝났어.
모르겠지만 내가 내가 변호사.
엄마 찍어.
그, 그 사람
어 맞아.
야, 근데 성훈이 오빠는 좋은 노래가 많다잉.
네.
뱅크 뱅크. 너무 좋네.
우근이는 오늘 할 거야? 우근이는?
때렸어, 말고.
마이크로 때렸어. 범죄의 전쟁.
어.
어.